뭐 하는 거야?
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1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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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층. 1층 2명. 1층 2명, 1층 2명.
헤드 한 대 깠어요, 형님.
야, 그 아까 구상이 먹었냐? 나 죽었네.
중앙 핀 보이시죠?
네,
저거 따라가면 되는 거거든요. 하얀색 화살표를 주황색 핀에다 딱 맞춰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
네네네네, 알겠습니다.
예.
아, 뭐예요? 환신님 가라는 대로 가니까 죽잖아요.
야, 거기 그거 남는 거 있었냐? 레드 도트?
네, 제가 먹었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. 다리 위에 애들 온다.
아이고.
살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.
너를 살리고 내가 죽겠다. 구상 빨어.
구상이 없어.
구상 아까 하나 있는 거 어떻게 했어?
저기 뒤에 거 먹어야 돼.
안 돼! <laughs> 씨.
와, 씨.
아, 수류탄! 안 돼! 안 돼!
아, 눈물 날라, 진짜 이거 뭐야.
안 돼! 내 거 먹어. 잠깐만, 내가 필요할 만한 거. 스칼, 스칼, 스칼.
형 붕대 바로 먹고 피 빨아.
어.
내가 구상 하나 줄 거야.
나 어, 어, 어,
우리 그래도 조금 살자. 우리 조금이라도 살 수 있어요. 우리 할 수 있어.
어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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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빠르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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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형 빠르게. 아, 저, 형 빠르게. 할 수 있어. 형 더 이상. 형 그거 다 먹어래. 내가 어떻게 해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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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야, 분대 줄게, 분대. 분대 5개. 5개 떨궜어. 야, 근데 차 있잖아, 우리 뒤에.
야, 우리 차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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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고팔 한 번만 쏘고 죽고 싶어.
<laughs> 아, 나 쏘지 말고.
<laughs> 나도 이제 갈 거야. 같이 가. 아! <laughs>
<laughs>